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흐르는 공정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아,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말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흐르는 공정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감사합니다. 네. 이쯤에서 앵콜 나와줘야 돼요. <laughs> 왔다야 왔다야 하나부터 열까지 대박. 누가 뭐래도 나에게 자기가 너무 좋아. 엄마 왔다야 왔다야 나는 자기 하면 끝나. 세상 그 누가 뭐래도 나에게 정말 왔다야. 어머 이런 남자가 어디서 왔을까. 해맑은 미소 참 좋아. 카키색 톤에 딱 붙는 미소매 셔츠가 나의 마음을 설레게 해요. 말없이 뒤에서 날 안아줄 때면 나의 가슴이 꽃잎처럼 흘러내려요. 엄마 왔다야 왔다야 하나부터 열까지 대박. 누가 뭐래도 나에게 자기가 너무 좋아. 엄마 왔다야 왔다야 나는 자기 하면 끝나. 세상 그 누가 뭐래도 나에게 정말 왔다야. 자, 이쯤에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이런 남자가 또 어디 있을까. 깔끔한 매너 얼씨가 참 좋아. 에메랄드빛 딱 떨어지는 멋진 타이가 나의 마음을 설레게 해요. 말없이 뒤에서 날 안아줄 때면 나의 가슴이 꽃잎처럼 흘러내려요. 엄마 왔다야 왔다야 하나부터 열까지 대박.
누가 뭐래도 나에게 자기가 너무나 좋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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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야 왔다야 나를 자기 하며 그만 세상 그 누가 뭐래도 나에게 정말 왔다야. 세상 그 누가 뭐래도 임실 정말 왔다야. 왔다야. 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좀 추운 날씨에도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실의 트롯 다람쥐 가수 강혜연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 안 추우세요? 괜찮으세요? 앞으로 뒤에 또 가수분들이 많이 나오시는데 그때까지 잘 관람하시려면은 박수를 많이 치셔야 돼요. 그래야 손도 안 춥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저의 곡 개수에 따라서 뒤에 가수분들이 얼마나 많이 부를지 결정이 됩니다. 어떤 말인지 아시죠? <laughs> 저는 사실 어, 옥정호를 처음 어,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여기 올라오는 길에 아, 정말 경치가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창밖을 보면서 경치를 감상하면서 왔는데, 아, 날씨가 저번 주에는 눈이 오고 또 오늘은 또 비가 와서 아름다운 그 분홍 색깔 벚꽃을 함께하지 못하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여기 여러분들께서 꽃송이시니까, 그쵸? 한방 웃음을 많이 많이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노래가 계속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들려드렸던 곡은 제 노래 왔다야 라는 곡이고요. 오늘 또 벚꽃 축제에 맞게 꽃노래 하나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많이 아실만한 곡입니다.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봉선화 연정 들려드릴게요. 손대면 뻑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라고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물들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봉선화 연정. 자, 다시 손물 위로. 너무 예쁩니다. 손대면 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한 외로움에 젖은 가슴 태우네. 더 크게 울면서 울면서 혼자 울면서 사랑한다 말해도 무정한 너는 너는 알지 못하네. 봉선화 연정 봉선화 연정. 오!
보상 무슨 물건 없어?
쭉쭉쭉. 네, 한쪽으로. 아, 이거 반대로, 반대로. 네, 그렇게 반대로. 아, 반대. 반대로, 반대로. 네, 네, 네. 쭉쭉쭉쭉쭉. 쭉쭉쭉, 쭉쭉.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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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조심하세요. 쭉.